특히 이제 강남에서 일하시는 그런 라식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본 그런 병원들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켜주는 닥터아이티비 안과전문의 신대환입니다. 네, 먼저 이번에 수능 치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죠? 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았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수험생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죠. 바로 레이저 굴절 교정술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즉 이제 라식이나 라섹, 그리고 스마일 라식을 비롯한 삼 세대, 사 세대의 그런 레이저 굴절 교정술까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이 세 가지 수술이 어떻게 다르고 또 어떤 사람들이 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안과 의사들은 라식 수술을 권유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어, 절대 라식을 안 한다는 말을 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수련받은 병원에서만 해도 전공의 한 절반 정도의 교수님분들 중에서는 무려 이십 퍼센트가 이미 시력교정술을 받으셨고, 수술을 받지 않은 사람들은 어, 받을 눈 컨디션이 아닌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저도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원시가 심하고 난시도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라식이나 라섹으로 교정을 하기에는 조금 부적합한 그런 대상이어서 안 했던 것 뿐이지, 생각보다 많은 안과 의사들이 레이저 굴절 교정술을 받고 있어요. 특히 이제 강남에서 일하시는 그런 라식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본인도 라식을 받아야만 입사가 가능한 그런 병원들도 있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근시가 좀 심하고 뭐 약한 원시가 있는 뭐 그런 의사들 중에서는 뭐 이렇게 뭐 라식이나 라섹, 뭐 스마일 라식 등의 뭐 레이저 굴절 교정술을 받는데 크게 부담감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걱정하지 마세요. 네, 시력 교정술, 즉 레이저 굴절 교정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눈, 뭐 그 중에서 각막의 구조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각막은 쉽게 말해서 눈 위에 검은 동자, 여기 검은 동자 위에 투명한 조직을 말합니다. 네, 이곳은 이제 빛이 들어오는 첫 번째 통로가 되는데요. 단면을 보면 공기와 맞닿는 가장 바깥쪽부터 상피, 그리고 보호만층, 그리고 기질층, 그리고 안쪽으로 데스메막과 내피, 이 순서대로 구조가 이어져 있습니다. 모든 레이저 굴절 교정 수술은 이 각막 부위를 어떤 방식으로 그리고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에 대한 차이일 뿐이지 기질층의 두께를 조절을 하면서 시력을 교정한다는 그런 기본 원칙은 같습니다. 네, 이제부터 수술 방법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네, 먼저 라섹 수술. 라섹 수술의 첫 번째 스텝은 바로 상피를 제거하는 겁니다. 수술하는 의사에 따라서 무딘칼로 조심스럽게 상피세포를 긁어내는 경우도 있고요. 알코올로 상피층을 기질층으로부터 분리해서 걷어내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렇게 노출된 각막 기질층에 라식과 마찬가지로 레이저를 조사해서 깎아내고 그 위로 치료용 콘택트 렌즈를 덮어주면서 이 기질층 위로 다시 상피세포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이렇게 수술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이때 이 상피층이 벗겨지는 것은 마치 다쳐서 피부가 까지는 것과 같아서 다시 상피가 덮이면서 회복이 되는 과정이 마무리될 때까지 심한 통증에 시달릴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라섹 후에는 부착복합체라고 하는 이제 상피층과 이 기질층을 이어주는 고정층들이 있는데, 그런 부착복합체의 손상이 있어서 각막이 건강하게 붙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물리적으로 제거된 이 상피층 및 이제 보호만층에 다시 상피층이 형성이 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착복합체의 손상으로 예전만큼 강하게 자리 잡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가 있고, 심한 경우는 상피가 반복적으로 떨어지는 반복 각막 짓무름증이라는 것이 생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라식과 같이 위에 있던 절편이 떨어져서 다시 붙여야 되는 뭐 그런 수술을 할 필요가 없어서 운동선수나 이제 활동적인 직종에서 종사하시는 그런 분들에게 좀 더 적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술 방법은 바로 라식입니다. 네, 라식 수술의 가장 첫 번째 스텝은 각막의 절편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절편을 만들어내는 방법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각막을 평평하게 만들어서 잘라내는 기존 방식의 그런 컨벤셔널 라식이 있고요. 어, femto초 레이저라고 하는 굉장히 정밀한 레이저가 있는데, 어, 이것을 통해서 어, 절편을 만들어내는 그런 femto 라식 등이 있습니다. 절편의 깊이는 이제 상피랑 아까 말씀드렸던 보호막과 그 기질층이 가장 바깥쪽 막까지를 포함을 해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만든 절편을 들어 올려서 그 아래 노출된 기질층에 엑시머 레이저를 조사를 하며 전체 각막의 두께를 조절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다시 아까 들었던 그 플랩 절편을 덮어주면서 수술을 마무리하게 되는 겁니다. 어, 이때 다시 덮어서 자리 잡은 절편이 평생 완전히 이제 수술하기 전처럼 딱 붙어 있는 것이 아니어서 외부 충격에 의해서 다시 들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절편이 이탈을 하게 되면은 수술을 통해서 다시 재유착을 시켜야 되는데, 외상 전에 잘 나오던 시력으로 돌아가기가 좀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식 수술을 한 사람들은 평생 격투기 등의 그런 과격한 운동을 좀 피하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수술인데, 어, 요즘 정말 많이 하고 있죠. 네, 스마일 수술입니다. Small Incision Lenticule Extraction이라고 하는 수술인데, 어, 그렇다면 이 스마일은 도대체 어떻게 수술이 이루어지는 걸까요? 스마일 라식은 라식과 마찬가지로 각막의 상피 및 보호만층을 손상시키지 않고 기질층의 두께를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술 방법이에요. 라식과 달리 엑시머 레이저를 사용하지 않고 각막에 이제 원하는 부위에 맞춰서 에너지를 조사할 수 있는 레이저 칼이죠. 펨토초 레이저를 이용을 해서 상피 및 보호만층을 피해서 기질 안에 원하는 두께만큼의 원판, 원판 모양의 기질 lenticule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예요. 어, 이후에 이 절삭 부위에 맞춰서 이제 이 밀리미터 정도의 작은 절개창을 낸 다음에 이 원판 모양으로 분리된 이 lenticule을 빼내면서 수술을 마무리하게 되는 거예요. 스마일 라식은 작은 절개창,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밀리미터 정도의 절개창으로 수술이 진행되기 때문에 라식과 같은 그런 큰 플랩이, 절편이 만들어질 필요가 없죠. 그래서 많은 신체적 활동이 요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도 비교적 안전하기도 하고, 라섹처럼 수술 과정에서 상피 및 보호만층을 제거하지 않아서 반복 짓무름 등의 부작용이 적고, 어, 수술 후에 통증도 역시 적습니다. 물론 스마일 라식도 역시 다른 수술과 마찬가지로 눈의 조직을 잘라내서 제거를 한 수술이기 때문에 다른 레이저 굴절 교정 수술들에 비해서 통증이 적은 편이지 아예 없는 것은 아니고 약간의 불편감이나 뭐 이물감 정도의 통증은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로 인해서 스마일 수술이 삼 세대 레이저 굴절 교정술로 평가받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수술 기법은 최근에 나온 아토즈나 클리어 라식 역시 마찬가지고요. 레이저의 차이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스마일의 경우에는 이제 거의 이십 년을 지나면서 안정성이 확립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안전하고 수술 결과에 대한 그런 관용성이 좋은 수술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어, 스마일을 비롯해서 최신 세대의 lenticule을 제거해서 교정하는 굴절 교정 수술은, 어, 렌즈 모양으로 각막을 절개해서 빼는 수술이기 때문에 절개한 그 부위를 뺄 때 각막이 찢어지거나 분리될 수가 있어서 도수가 너무 낮은 그런 사람들은 추천하진 않아요. 어, 그리고 각막 안쪽을 깎기 때문에 각막이 원천적으로 또 얇은 사람들은 수술을 하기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각막이 얇은 사람은 어, 라섹이나 라식 등의 다른 수술도 받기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스마일에서도 역시 어, 이런 분들에게는 좀 제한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각막의 두께와 모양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서 어떤 수술이 자기에게 가장 유리한지 전문의와 함께 논의를 하고 수술을 진행을 하시는 것을 권고드리겠습니다. 네, 시력교정술의 부작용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네, 모든 레이저 굴절교정술 다 마찬가지겠지만 수술 후에 가장 중요한 부작용은 바로 감염이에요. 따라서 처방받은 항생제 안약을 잊지 마시고 정확한 용법에 맞추어서 눈에 잘 점안을 해줘야 됩니다. 또한 이제 광범위 절편, 사이 각막염과 같은 염증성 부작용이 생길 수가 있고, 어, 초기 각막 혼탁 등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스테로이드 계열의 점안액을 처방을 해주게 되는데, 이 역시 정확히 점안을 하지 않으면은 장기적인 시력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점도 잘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각막 혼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특히 라섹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안경도 필수로 챙기시고요. 또 이외에도 수술 후에 후기 합병증으로 나타날 수 있는 눈부심이나 달무리, 안구건조증, 과교정이나 또는 부족교정, 근시 퇴행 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잔여 각막이 얇았던 경우에는 각막이 확장을 하는 각막 확장증, keratectasia라고 하는데, 어, 이러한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주기적인 경과 관찰을 통해서, 어, 눈 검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눈은 한번 수술을 하면은 그 영향이 영구적으로 남기 때문에 수술을 결정하기에 앞서서 안과에서 충분한 상담과 검사를 진행을 하셔서 현재 본인 눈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수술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를 하신 뒤에 신중히 결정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내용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앞으로 제가 더 좋은 건강 콘텐츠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